갑시다. 뱀파이어 거미줄의 악마. 이 코스트 일사 수호인 엄청난 스탯을 갖고 있지만 복수 상태가 아니라면 내 리더에게 이 피해. 저 잠시 화장실 좀요.
아, 예. 아유, 두 명이나 자리를 떴어. 저는 일단 이거 좋아 보이거든요.
어,
저는 그 이게 처음에 신카드가 조금 나왔을 때 잠깐 평가를 했단 말이에요. 에크님이랑 흐말님이랑 저랑 셋이서 평가를 했는데
예, 예.
네.
그 중에서 저는 일단 다른 분들은 뭐 다른 거 좋다고 평가하셨는데 저는 컨뱀이 나쁘지 않다. 컨뱀이 약간 궤도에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라고 약간 얘기를 했었어요. 뭐 바포맨 이런 거랑 어떻게 연계를 해서. 그리고 거미줄의 악마도 저는 그렇기 때문에 처음 봤을 때 이게 일사, 이 코스트 일사거든요. 이게 그, 그, 채, 그 공체합이 오인데 이게 섀도우버스에서 공체합이 그 사가 넘어가는 카드는 일단 굉장히 좋아요.
네네네 네.
이게 또 출격에 복수 상태가 아니었을 경우에 리더에게 피해가 이가 들어가는데 이거 그렇게 큰 페널티는 아니거든요, 사실. 이게 또 뱀파이어 컨셉 생각하면은 복수가 뭐 이걸로 복수로 가까워진다는 건 사실 말이 좀 안 되긴 한데 그냥 이 데미지 자체가 그렇게 큰 페널티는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얼리 게임에 어그로 덱 상대로 벽을 어느 정도 세워놓을 수도 있고 아, 딱 그 정도로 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저 사 점 정도 줄게요.
아니, 그리고 이번 확장팩에서 막, 막 복수 상태 밀어주는 거 많이 나오던데? 컨뱀 좀 밀어주는 것 같은데?
네네.
뭐야, 좋은 막 amulet 같은 것도 있고 막.
아,
좋은데, 이거?
다 뭐 말하고 계셨나요?
네,
네네.
예, 제가 우리 사운드
말하고 있었어요.
네네네.
채우고 있었어요.
몇 점인가요?
점수는 아직 저밖에 안 줬는데 저는 사 점 줬어요.
아, 그래요? 음.
진짜,
다른 분들 얘기하세요. 전 이유까지 다 얘기했으니까.
음,
뱀파이어라니래.
저도 이 코 이거 내고 삼 코에 그 두, 세 장 들어가는 amulet 있잖아요. 뭐였지?
네.
예, 예.
칠흑의 계약.
그러니까 그거 내고 하면은 예,
칠흑의 계약?
예, 달력 본드.
칠흑의
복수 상태에도 가까워지고 또 이제 버티기도 용이할 것 같아서 사 점.
음, 예.
네.
와, 이거 진짜 좋다.
저는 사 점 오 점 줄게요.
음,
스탯도 좋은데 수호도 달려있어서. 그리고 이게 이 뎀씩 받는 게 별 피해 아닌 게 얘가 사 뎀 맞아주면 어그로 덱 상대할 때도 본체 사 뎀 맞나 얘가 이 뎀 박나 얘가 사 뎀 맞아주는 게 더 클 것 같아요.
충분히 가네.
수호기 때문에.
저도 이건 사 점 줄게요.
그리고 네.
맞아, 맞아, 맞아.
네, 이건 네.
컨덱 상대로는 당연히 좋고 그냥
저는 사 점 오 점? 일러스트도 괜찮아가지고.
<laughs> 또 이게 일, 이게 또 일러로 가?
일러로 영 점 오 점 준 거예요.
<laughs> 계속 일러로 한 번씩 가네.
아, 밀어줘야죠, 일러스트 한 번씩.
넘어갈게요.
예.
네.
다음 바포메트.
바포맨.
이 일 출격 공격력 오 이상의 뱀파이어 추종자를 무작위로 한 장 내 덱에서 손으로 가져온다. 강화 오. 그 후 그 카드의 비용을 마이너스 삼 한다.
하, 이거는 이걸로 막 예능 덱이 막 샘솟듯이 나와.
어, 뭐지? 와, 이거, 와, 와.
이거 좋아.
예능 덱이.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아니, 예능이 아니더라도 좋은데, 이거는?
예능 아니어도 좋은데
아, 볼 줄 아시네.
예.
예능이 하고 싶어. 영혼의 중개인을 삼 코스도 줄여서 블러드 메리랑 쓰고 싶어졌어.
<laughs> 그니까, 그니까. 저도 지금 그거 생각했거든요.
와, 그러면 몇 등이야, 그러면?
아, 내가 얘기했잖아.
<laughs> 아니,
이거, 이거 판도 될 수 있다니까요.
블러드 메리 영혼의 중개인이 하고 싶어져.
이거 충분히 할 수 있어. 그리고 블러드베리 영혼 중개인 이거 갖고 온 오턴 한 다음에 그 다음 턴에 뭐 클로, 클로를 써도 되고, 뭐 다이어본 써도 되고, 충분히 여러 가지로 연기할 수 있어요, 진짜로.
얘가 막 다 해줘.
이거, 이거, 오, 이거 오 턴에 이거 내고 육 턴에 뭐야, 섹시 뱀파이어 내도 되잖아, 이거.
그쵸?
네, 되죠.
그니까, 그거 돼요. 그것도 된다.
아니, 이거 뭐야, 이거 판도 카드잖아, 이거.
이거 오 점이에요. 이 진짜 오 점이야 이거는.
아, 이거 오 점이에요? 이거 나밖에 오 점 안 줬잖아, 저번에.
아니, 개 좋은데, 이거?
언제요?
저번에 저, 제가 이거 판도 선언했었잖아요. 님들 뭐 이지스 존내 많네, 막 불의 박쥐 존내 많네 하면서 둘이 투닥거릴 때.
아. 아, 그때.
제가 조용히 그때,
아, 그때 맞아, 맞아. 그때 했어, 했어.
아, 그때 이거 나왔었지.
예, 예, 그때 제가 이거 조용히 오 점 판도 선언합니다 했어요, 제가.
근데 이게 구, 이게 오 점인 거는 지금 생각해보면 오 점이 맞아요. 일단 넥타르님이 오 점 줬고, 저 오 점 줬고, 워터동님도 오 점 말했죠 아까.
그치.
아, 저점 아니에요, 저는.
아니에요? 몇 점이에요?
저는 사, 저 사 점 오 점이요.
그래요? 왜요?
네, 저 이거 일단 일러스트가 여자가 아니에요.
아씨.
뭐래, 진짜.
아, 일러츠.
아, 그만 좀 하세요 그런 거.
한두 번은 봐드릴 테니까.
아니, 저는 삼 점 오 점이요.
저 사 점 오 점.
전 삼 점 오 점.
왜요?
그 일단 이 코론 했을 때는 별로 안 좋을 것 같고, 그렇다고 오 코로 내기는 오 코에 이 일짜리를 플레이한다는 게 컴뱀한테 너무 페널티가 커요. 죽을 가능성이 너무 높아요.
어, 근데 오히려 컨뱀이라서 그런 짓이 가능하지 않아요?
그렇게 큰가?
컨뱀은 그 태생부터 째는 직업이잖아요.
그니까.
아니, 쨘다고 해도
아예 배째라는 직업인데.
네.
체력을 째는 거지 이렇게 추종자를 안 깔면서 째는 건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
묵시록 있어서 안 위험한데.
아, 이거 추종자 그냥 내기, 내도 추- 서치만 해도 엄청 좋은 것 같은데.
그니까.
맞아.
저는 오 점이요. 네.
이 코스로 내도 좋은데?
서치 카드란 해도, 네, 엄청 좋은.
아니, 이거 진짜 좋아요, 진짜로. 아니, 이 카드 진짜 좋다니까.
말도 안 되는 카드인데.
아니, 설득하려 하지 마세요.
맞아.
내가 렐리아 좋다고 할 때도 아무도 설득 안 해줬으니까.
설득은 하려고 하지 마세요.
맞아, 서, 자, 자기 생각이 다를 수 있지.
<laughs>
맞아.
예.
인정, 인정이지.
설득은 하려고 하지 맙시다.
네.
아니, 이번에 처음 그런 거예요.
사 점 육 점.
님들도 많이 그랬으면서. 예, 하여튼.
전 한 번도 안 그랬습니다.
나한테만 그래.
저도 안 할게요.
넘어갑시다.
사랑의 악마 갈레트. 이 코스트 이 뱀파이어 추종자인데 상대의 능력 대상으로 사랑의 악마 갈레트를 선택할 수 있을 때 무조건 얘만 선택할 수 있다. 주문 도발 같은 건가 보네.
아니, 이거, 와, 주문도발이잖아, 이거.
네, 그쵸. 주문수호죠? 그러니까 응보 쓰면 얘한테 걸리고 그런 거잖아. <clears throat> 아, 의미가 있나 근데?
이걸로 뭐 할 수 있지?
이걸로 뭐 할 수 있을까? 죽음의 무도? 전턴에? 그 죽음의 무도 쓰기 전턴에? 이걸 깔아둔다?
에반데?
에이, 에바이.
에반데? 이거, 아, 이거 쓸 데가 없는데?
아니, 그- 그럴 수, 그, 아니, 그럴 수 있지.
그냥 이 코 이? 그리고 저건 보너스? 덤 같은 느낌으로 생각해야 되나?
아니, 제, 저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은 게 이거 최고 좋은 게 막 그런 거야.
아니,
백랑 박아서 배근배근 킬각 예고됐을 때 이거 내서 살아?
<laughs>
근데 살 수 있어, 이거. 어, 좋은 거 같은데, 이거?
아니 근데 이게 좀 에반, 이게 에반 게 이게 이렇게 하면은 막 이코 다른 거 지킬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율리우스 반피 내가지고 막 반피 잡아도 되고 율리우스 잡아도 되고 그냥 굳이 탱킹할 필요가 없는데.
아니 뭘 좀, 아니 이렇게 나오려면 뭐 공격력 영인 대신 체력이 막 오 이렇던가.
그치?
체력 이는 그냥, 그냥 잡혀요.
아, 체력 오면 그냥, <laughs> 체력 오면 오 점이지, 이거. <laughs> 체력 오면.
그래서 일 점 드릴게요.
저도 일 점 줄래요.
그냥 여기다 주문 쓰는 게 기분 안 나빠. 잡으면 좋지.
맞아.
이코 이짜리에다가 막 숲의 흥보 쓰면 기분 좋잖아요.
그건 뭐 그렇긴 하지.
이코 이도 넣을 게 많, 이코 이로 되게
그래요? 나 범용성 되게 좋은 거 같은데?
예, 예.
넣을 게 너무 많은데? 유니코도 넣어야 되고 반피도 넣어야 되고.
그게 이 코 이가, 예, 그러니까 이 코 이가 괜찮은 스탯은 맞는데 그 다른 컨, 뱀파이어 덱 자리에 그걸 뚫고 이에 들어갈 자리는 사실 조금 빡빡한 게 사실이긴 해요. 저는
이거, 이거, 이거 만약에, 이거 봐, 만약에 박뱀이 사 턴에 후공이잖아요. 후공 진화해요.
네.
예.
반피로 하나 교환하고, 이거, 이 코스 남으니까 이거 딱 내면 안 되나, 이거?
네.
반피 지켜주기 그런 용으로?
그 율리우스 내면 안 돼요? 다른 거 뭐 내도 그거 아니 권속 소환도 이거보다 좋고 율리우스도 이거보다 좋고 유니코도 이거보다 좋은 거 같고 이거보다 좋은 게 막 너무 많은데?
아니,
수없이 많은데?
어, 어그로에는 별로고
아니 어그로에도 이거 자리 어, 별로예요. 어그로에도 심지어.
컨트롤이 오히려 낫죠. 그럴 거면.
그러니까 쓸 거면 컨트롤이 나아요. 근데 컨트롤에도 이거를 쓰기 좀 그런데 아, 이거 진짜 제가 컨뱀은 좋아질 거라고는 얘기를 하는 이거는 별로 같아요. 적어도 이 칸은 그냥 적당히 일 점 오 점 줄게요. 그래도 뭐 효과가 없진 않으니까.
저 그래도 의외의 변수 만들 것 같아서 저 삼 점. 네.
음,
저도 사, 저 삼 점 오 점 줄게요, 저는.
아, 후하다.
삼 점 오 점.
딱 중간이네 내가.
아니, 이거 못쓸 카드 아니야, 근데.
못 쓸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평균 이
예.
예.
점이요.
사실 삼 점짜리도 잘 안 나와요, 되게.
네, 넘어갈게요.
그게 맞긴 해.
딱
박쥐개구리 내 턴이 끝날 때 일 년.
<laughs>
어...
뭐야, 이거.
간단하네. 아니 무조건 삼 이야 얘는 일단.
내 턴이 끝날 때잖아, 이거.
네, 무조건 삼이죠? 한 턴 크니까.
예예. 이게 그 일단 어그로는 굉장히 잘 끌어줘요. 얘, 얘가 약간 잡지 않으면은 게임이 이상해질 수 있는 종류의 카드라서 일단 거의 아, 보이지 않는 수호가 달려있는 건 맞아서 얘한테 원고를 박든 뭐로 쳐서 교환을 하든 간에 그렇게 해줄 수 있어요. 이거는 어그로 뱀파이어가 삼 코스트에 이제 바이트 말고 뭐 하나 넣어볼래 하면서 준 것 같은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일단 어그로를 끌어준다는 것 자체가
아니 얘는 안 죽여도 게임 안 이상해져요.
저 이 점 오 좀 줄게요.
사 이, 아니 사 이 오 이 된다고 뭐 이상해져.
맞아요. 이거
이 점 줄게요. 그냥
이상해지지 않나? 데미지 일씩 그냥 하는데.
저 저도 이 점 줄게요. 이거 이거 딱 이 점이.
아니 뱀파이어는 어그로, 어그로 뱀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그 일, 이 뎀 부족해가지고 지는 경우 없지 않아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삼 코에
저는
그러면은 저는 영혼을 모으는 꼬마 악마 넣을래요.
딱 던, 던지기 무난한 것 같은데. 네.
꼬마인가?
네. 아니 그리고 저는 이게 좋은 점수 주기가 힘든 게 막 진짜 안 죽이면 게임 이상해지는 건 무슈후슈 이런 거나 그렇지 이런 거는 안 죽여도 게임
아,
아, 그거, 그거는, 아, 그, 그 넘사벽이긴 하지.
안 터지지 않나. 그러니까 아니 그거 막 그 뭐 그런 거랑 비교하는 거 다른 직업 카드랑 비교하는 건 말이 안 되긴 하는데 일 년 정도로는 별로 안 터질 것 같은데?
아니, 무, 예.
일 년 정도는 괜찮아.
아니, 그러니까 무슨, 무슨 의미인지 알겠어요. 예.
일 년은 뭐 맞아도 그냥 그래요.
저는 삼 점 줄게요.
네.
저도 바- 바이트보단 약간 안 좋은 것 같으니까 이 점 오 점. 네.
약간? 바이트는 한 사, 사 점 오 점짜리인데.
약간이 안 좋라. 다 훨씬 안 좋은 것 같은데
근데 바이트랑
안 좋은데 진짜.
바이트보다.
비교하기 좀 그렇긴 해.
바이트는
바이트
다
엄청
이것도 수호예요.
너무
이것도
좋은데?
훨씬 안 좋은 것 같은데.
수호예요.
네?
이것도 나름 수호잖아요, 수호.
아 이것도 나름 수호예요?
짭수호.
아 바이트랑 똑같은
그래요?
나름
나름 소음이긴 해.
나름 수호예요?
수호,
수호다.
예. 맞아, 맞아.
아니 나름 수호랑 진짜 수호랑 차이가 크다고요.
맞아요. 죽을 거, 안, 죽냐 안 죽냐 킬각 싸움 할 때도
맞아.
맞아.
차이가 있어가지고 그게 나름 수호랑 진짜 수호는 또 다르죠.
예, 예.
맞아.
근데 개구리가 좀 많네요. 아까 그 막 개구리 로얄에도 있었는데 신들의 전쟁이랑 개구리가
그러네. 개구리 그 자,
직업마다 한, 한 개씩 있는 거 아니야?
뭔 관련?
잼복 개구리 있었잖아, 아까.
개구리 뭔 상관이에요?
아니 제가 볼 때 사이게임즈도 깨달은 거예요. 좋은 일러스트를 쓰레기 카드에 쓰면 안 된다.
뭘요?
<laughs>
이제 안 좋은 카드에는 개구리를 주자.
아, 오! 오, 맞아, 오.
개구리로 정한 거예요. 안 좋은 카드.
오, 진짜네?
그런가?
와, 지렸다. 감동받았다, 방금 말에.
넘어갈게요.
넘어갑시다, 예.
블러드문, 뱀파이어, 카운트다운 사, 내 리더는 복수 상태가 된다. 이 능력은 이 마법진이 전장을 벗어나면 사라진다.
아니, 이거 메타 카드예요, 이거는.
인, 그
진짜
이게 또 말이 많죠.
인스턴트 복수거든요.
메타를.
말이 많다, 이거.
아, 이거는,
이거 판도라 카드예요, 이거는.
저 판도 선언합니다.
판도에 선언.
저도 판도 선언합니다.
막
이거 진짜
저도 판도 선언할게요.
컴뱀에 컴, 뭐 얻어가네.
판도예요, 이거는.
아, 이거는 진짜 판도가 될 수밖에 없어.
아니, 개좋잖아, 이거. 미쳤잖아, 이거. 저도 오 점이에요, 저도 오 점이에요.
저도 판도 선언할게요. 오.
저
아, 이거는
오 점 빨리
오 점 오 점.
무조건 오 점입니다.
받으세요, 님들.
흐말 오 점.
난 진짜 무조건 오 점 줄 거야.
흐말 오 점.
넥타르 오 점이요.
빨리 오 점 받, 저, 저도 오 점이에요, 저도 오 점.
넥타르 오 점. 워터독 오 점.
아, 저는,
말이 안 돼. 이게, 그러니까 각, 각, 진짜, 예, 웬만하면 다른 얘기, 다른 게임 얘기를
네, 사 점 오, 저 사 점 오요.
네네네.
사 점 오 점이요? 예, 일단 저 얘기 조금만 하자면은 진짜 웬만해서는 다른 게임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 유희왕의 인스턴트 퓨전이라는 카드가 있어요.
네. 아세요? 네.
약간 이거는 그런 비슷한 것 같은데 그냥 융합 카드 하나 특수하는 거거든요, 효과가. 이거 그냥 삼 코스트로 그냥 복수 발동시키는 거예요. 뱀파이어는 복수로 이득을 볼 수 있는 카드가 굉장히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딱히 얘를 안 쓸 이유는 없어 보이거든요.
네, 오 점 줄게요.
아니 그리고 이거는 심지어 자기가 벌써 만들고 싶어서 내면 되잖아 이거. 아니 개사기야 이거 진짜.
맞아.
근데 이거 너무, 아니 이거 진짜 벨붕인 게 너무 길어요.
그렇죠. 타이밍도 자기가 조절할 수 있긴 해.
이거 사 턴 너무 긴 거 아니야?
아니 카운트다운 사 뭐야, 왜 이리 길어. 이런 거 카운트다운 이
아니야. <laughs>
사라니까.
줘야지.
한 삼, 삼에서 삼?
<laughs> 이거 너무 길어.
이 조도 할 말 없고 삼 조도
아니 삼 아니
그치, 이거 삼,
응.
잘 줬다
이거 미쳤잖아 이거.
그치.
싶은데 사? 사는 너무 길어.
사.
사는 너무 길어.
아니 그
아니 게다가 삼 코스트야 이거. 삼 코스트야 이거.
아니 그 힘겨루기인가 그거는 이 주고 얘는 사야?
삼 코스트도 아니고.
그래, 그것도 너무해.
와.
너무했어 진짜.
아니 이거 미드 배 아니 이거 컨벤 붐 오는데 이거?
이거 사 너무 많아.
제가 얘기했잖아요.
넘어갈게요.
컴백 온다고. 예.
다음 벨페고르.
오오오.
출격 카드를 두 장 뽑는다. 그 후 복수 상태가 아니라면 내 리더의 체력이 십이 되도록 피해를 입힌다.
아, 얘도 좀 말이 많은데.
추격.
이게 바로 내면서 복수 상태 딱 가면서 그 다음에 바로 뭐 복수 상태에서 일 코 되는 그런 카드를 쓴다던가 그런 거 가능은 하죠. 아, 이게 애매한데 이것도.
음, 음,
아니 방금 아뮬, 아뮬렛 보고 나니까 갑자기 개구려 보이네 이거.
아니 근데 그게 개구린 게 아니라 이거 아뮬렛 쓰고 이거 내면은 바로 두 장 뽑는데요? 삼 턴에 아뮬렛 깔고 사 턴에 벨페고르.
맞아.
아니 근데 그 블러드문 효과 다시 봐주실 수 있어요?
이거 진짜 이거
복수 효과를 낸다는 거지 체력은 깎지 않아요?
아니, 복수
안 깎아, 안
안 깎, 아니
상태가
깎아도
아 그냥
그러니까
복수
복수 상태
되는 거예요.
상태면 뽑는 건데.
되는 거야?
복수 상태가
예.
어 좋네?
아니라면 체력이 십이 되도록이니까 복수 상태이기 때문에 안 입죠?
어, 텍스트, 텍스트 잘 읽으세요. 이거 국어 게임이에요.
어 잘 읽어야겠네. 암 한번 하나 받겠습니다.
네네, 잘 읽어요.
예, 예.
네, 말하세요.
이거 국어 게임이에요, 카드 게임은.
음.
네,
제가
이거,
아니 맨날 수학만 하시니까 그렇지 맨날.
이과라서 국어를 잘 못해가지고.
이거, 근데 진, 진짜 무조건 그냥 나쁘다고 까기가 좀 그런 게 방금 얘기한 것처럼 그거 아까 블러드문 받고 사 턴에 벨페고로 내면은 두 장 들어갈 수도 있는 건데 어그로 뱀, 어그로 뱀파이어도 못 쓸 건 없거든요. 그냥 사 코스트에 내 체력 무시하고 그냥 두 장 뽑고 마저 달리면 돼서 이거 아예 막 진짜 막 버릴 카드는 아니에요.
맞아.
이거 나는 꽤 좋아 보여요. 이거 어그로도 쓸 수 있고 컨뱀도 충분히 쓸 수 있고 해서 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적어도 한 사 점은 줄 것 같아요, 저는.
어, 이 카드 범용성 좋잖아 이거.
저는 삼 점 오 점 주고 싶은 게 어그로, 어그로가 쓸 때 이거는 진짜라고 봐요.
예, 예.
그러니까 사 코에 사 코 평균 스탯이 삼사 아니면 사삼이에요.
그쵸, 그쵸. 어그로 쓰면 좋아요.
근데 얘는 사사야.
그쵸, 그쵸.
일단 스탯부터 좋은 편이라니까. 이게 사람들이 이런 효과가 막 너무 파격적이어서 이런 카드들은 스탯을 잘 보기 힘든데 사사 스탯이 어그로한테 굉장히 가치 있는 스탯. 삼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스탯이죠.
워터동님?
저도 삼 점 오 점. 근데 어그로 뱀파에 좋을 것 같긴 한데 어그로 뱀파는 자기 본체 체력 깎으면서 상대 딜 주는 카드가 많은데 이게 동시에 죽으면 내가 먼저 죽기 때문에 그래서 삼 점 오 점 줄게요.
저 이거 사 점, 전 이거 사 점이요.
어. 음,
어그로에도 쓸 수 있고 또 컨트롤에도 쓸 수 있고 메리 덱에도 사용할 수 있어서 맞는 카드인 것 같아서 네.
맞아.
메리데? 네.
저도 사 점 오 점 저도.
어, 사 점 오 점.
왜요? 이유 간단하게.
이거, 지- 이거 범용성이 일단 너무 좋아요. 이거 진짜로 이거 러브라이브님 하신 말 말씀대로 다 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카드 두 장 뽑는 데다가 이거 아니 이거 진짜 좋은데 이거는?
<laughs>
뭐라 너무 좋은데
예, 진짜 좋아요.
이분 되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아 맞아, 말로 표현할 수 없어.
되게 설명이 힘들어 하시네.
그리고 그리고 일단 일단
말이 뭐.
말인데.
일러스트가 굉장히 괜찮아요.
아니 일러스트
아니 일러스트 얘기 좀
아니, 일서
그만.
어떻게 해봐요 좀 제발.
평가원이야.
이제 한두 번은 괜찮은데 이제, 이제, 이제 일러스트 그만.
일러스트 그만. 넘어갈게요.
예.
아 일러스트도 이런 게임에서 평가해줘야죠. 아니 에반데.
이거 신카드라서 제가 이름을 몰라요. 이름 뭔지 모르겠고,
일자라님
이거 뭐예요 저거?
그
사코스트
진짜 마지막 화면
이름이
이오고 교전시 상대방 몹이 수호를 갖고 있다면 그 턴 종료까지 필살을 얻는다 라는 카드라서, 그러니까 수호를 때리면은 필살이다.
보면 알겠다. 무조건 수호를 데려간다. 아.
네.
그러니까 얘랑 얘가 마탕고를 때리면 마탕고가 무조건 죽는다.
네.
쉽게 말해서. 예, 예.
뭐지?
뭐지?
뭐지? 근데 이런 카드면 최소 돌진은 주,
어떻게 해야 되냐?
교전시.
돌진은 줘야 되지 않나? 막 이 돌진에 수호 달고 있으면 필살 이런 거라 줘야 되는 거 아닌가?
돌진까지 받으면은
그니까. 아, 이거 교, 그냥 사코스트 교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아닌데? 이거 아닌데? 나 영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아니다. 그래서 사코 이 호니까 일 점 드릴게요.
사코 이유니까. 오체력이다. 그냥, 나, 그냥 상대방 수호 있을 때 뭐 어떻게 해봄직한 가능성이라도 있기 때문에 일 점 줄게요.
네.
아, 저는 이거
저 일 점 이요. 뭐 설명할 게 없네. 일 점 이요 그냥.
아니 저도 일 점 오 설명할 게 없어요 이거는.
음, 진짜 설명하고.
그냥 좋은데?
아니 투픽 존엄 카드니까 이 점 이 점 드립니다.
투픽의 존엄이에요, 이거?
아, 그게 그렇게 좋나?
이거 존엄 아닌데 투픽?
투픽에선 괜찮지 않아요? 아, 투픽에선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나쁘진 않은데 존엄까지 가나? 이게?
아.
글쎄요, 로얄에 아무거나 뜨면 얘보다 다 좋은 고르네.
<laughs> 아무 오코스트, 드라큘라 블러드, 진화전 스탯이 사, 오인데 진화하고 나면 내 턴이 끝날 때 다른 모든 추종자에게 피해 일을 줍니다.
아무거나야.
하, 진화를 해야 되네?
진화를 해야 되네, 얘는.
아, 이게 일 딜 차인데 고대 사자성령은 진짜 사기 같은데 얘는 왜 이렇게 그렇게 세 보이지 않을까?
일 대 차이가 엄청 크죠?
일 데미지가 덜 받고 일 대 차이 크죠?
일 대 사이에다가 고대 사자 성령은 상대방만인데 얘는 자기 편도 맞는다.
일 대 엄청 크죠. 모든
그러니까 굳이 또 고대 사대 성령보다 낫다는, 나은 점을 꼽아보자면 얘는 진화 스탯이 올라간다는 정도?
맞아요.
그 정도 있네요.
이거 올라와도 구려요. 고대 사장명보다 이거는.
얘도 그냥 일 점 드릴게요.
저도 일 점 줄게요. 불이다.
저도 아니다.
저 영 점 오 점.
다른 모든 추종자야. 아, 영 점 오 점 줄게요.
아, 또 모든이네. 그 일 점이요.
뭐든 아니었으면은 투픽 존엄이에요?
일 점 영 점 오 점 고민하다.
투픽
모든
그건,
존엄까지도 아닌 것 같은데.
아니었으면은, 모든
그거 아닌 것 같아요.
투픽에서도 애매한 것 같은데.
아니었으면,
네.
알겠습니다. 아니, 요, 저분 유행어로 투픽 존엄입니다 미시는 것 같아서 한번 물어봤어요.
예, 예.
지금 각자 컨셉 잡았는데 물개님은 일러고 러브라이브님은 투픽 존엄입니다요.
맞아, 투픽 존엄입니다 꼭 붙이시더라고. 넘어갈게요.
맞아.
아, 레전더리
어,
어,
카드 나왔다.
나왔어요.
뭐예요?
카오스 십.
뭐예요, 이거?
뱀파이어 카드인데 삼, 사, 오 코스트 삼, 사짜리 추종자인데 내 덱에서 비용이 이 이하인 무작위 추종자 하나를 전장에 소환한다.
예.
출격 효과인데 복수 상태면은 하나를 더 소환해요.
와, 와, 이거 미쳤잖아, 이거.
자, 나왔죠, 이거?
야, 개좋잖아, 이거. 와, 이거 판도 카드. 그, 이거 판도 선언합니다, 이거.
판도예요?
이런 카드가 판도지.
이거, 그러니까 별명이 뱀파이어란이거든요, 얘가.
근데 이건 진화 안 해도 되거든.
아, 얘가 뱀파이어란이구나.
예.
아니, 진짜네?
네, 진화 안 해도 돼요.
뱀파이어란이야? <laughs>
<laughs>
와. 아니,
데카요란보다 훨 좋지. 덱에서 꺼내오는.
오 점 드리겠습니다.
아니, 여기서 율, 여기서 율리우스랑 반피 나오면 게임 터지는데, 이래서?
네, 오 점 받겠습니다. 예, 오 점.
저 오 점 드릴게요.
아니, 오버 뱀파이어 이렇게 좋잖아.
아니, 하나 뽑아도 좋은데 복수했을 경우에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이건 일단 얘기할 게 더 없고요. 덱 압축까지 해주기 때문에 간단히 그냥 깔끔하게 오 점 받겠습니다. 예. 그래, 블러드문이라도 같이
이거, 이거, 이거 사 턴에 벨팩으로 내고 오 턴에 이거 내면 되겠다.
그쵸.
와,
그렇게 해도 되지.
아, 그렇죠.
이거, 아, 이거, 이거 오 점이네, 이거 오 점이에요.
아니, 그냥 쉽게, 쉽게 삼 턴에 블러드문 내고 사 턴에 벨페그를 쓰고 오 턴에 카오스신 냅시다.
그래도 됩니다.
와, 아니, 그러면 질 수가
<laughs> 완벽하지
저도
없네, 그러면.
않아, 이거.
이거 오 점, 이거 오 점 안 줄 수가 없어요.
완벽해. 오 점, 이거 오
네.
오
점 안
이거 오 점 안 줄 수가 없어.
점 안 줄 수가 없는데, 이거는?
진짜 오 점 안 줄 수가 없어, 이거는.
<laughs> 리얼로, 리얼로.
아니, 이게 왜 실버지?
아니, 컨벤 부분 온다니까요, 여러분, 진짜.
아니, 컴맨 붐 오겠다, 이거.
와, 이거 진짜.
아니, 카오스 십은 컴벤보다 어그로에 더 좋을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뱀파 부분 온다로 바꿨다.
근데 그렇긴 한데, 이거 미드에도 쓸 수 있잖아요, 이거. 범용성 짱짱이잖아, 이거.
그쵸.
그러니까 범용성이 좋죠. 어디, 어느 뱀파이어가 써도 이상할 카드가 아니에요.
사실 컨뎀이 그냥 필드 비비려고 이거 쓴다고 해도 인정할 수 있어.
그쵸.
유니코 뽑, 유니코 뽑겠다고 이거 써도 인정이야.
그니까. 충분히 가능해. 이걸로 유니콘 두 개 뽑을 수 있잖아.
와, 와, 진짜네, 이거는.
<laughs>
인정이야.
와, 이거, 진짜잖아, 이거.
그것도 인정.
인정이야.
넘어갈게요.
예, 예.
네.
여러분, 당장 반피를 사야 합니다.
다음은 생명 탈취. 상대 추종자에게 피해 삼, 내 무작위 추종자 하나에게 삼, 삼 부여. <laughs> 뭐지 이건?
아니, 뭐야, 개구리잖아, 이거.
이게 뭐지? <laughs> 이게 뭐야?
이거 구리죠.
피, 아니, 뭐야, 이거.
어, 이거는, 뭐,
빵점 드릴게요.
예.
아니, 이거 진짜 빵점이잖아, 이건.
저는 영 점 오 점 줄게요. 그래도 좀 어떻게 비빌 수 있지 않을까. 뭐 하나 뚫으면서 버프 주면서 정말 의외의 상대방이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 일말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영 점 오 점.
네.
아, 일말 가능성도 없어 보이는데.
버프도 몇 점?
네, 저도 일 점, 저도 일 점.
<laughs> 너무 구린데.
투픽 존엄이에요?
제가 아예 못 쓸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투픽에선 가능하나요?
아, 투픽에서 가, 뭐든지 다 가능해요.
<laughs> 투픽,
<laughs> 뭐, 뭐든지 가능해요.
<laughs>
토픽, 토픽 보면 온다.
영승해요. 이거 집었다가.
투픽에서 가능해요? 알겠습니다.
투픽이면 질만.
진짜 이거 영성할 거 아니야, 이거?
네, 넘어갑시다.
다음은 영혼의 지배자. 칠 코 사 육 질주. 다른 추종자가 파괴될 때마다 일 영 부여.
이거는 가끔씩 그 박뱀이 박뱀이
와, 질주잖아.
예, 질주죠.
질주 하나 더 넣고 싶어서 칠 코 알카드 넣는 경우 있는데 이제 요거 넣으면
맞아, 맞아.
야, 이- 이거, 이거 넣으면 되겠다,
알카드보다, 아니다.
어 괜찮죠?
박뱀에.
이 정도면 사육 질주?
박뱀에 넣어도 되고. 예, 좋아요, 좋아요, 이거.
아, 뱀파이어 좋은 카드 많이 봤네? 와, 진짜 좋, 좋아지나? 뱀파이어?
사육 질주 괜찮은데?
어, 예.
괜찮죠?
저 괜찮, 저, 저부터 주자면 저 사 점 오 점 줄게요.
어? 그렇게 커요?
음?
예.
저는 삼 점 오 점이요.
예, 이거 진짜 많이 괜찮은 것 같은데.
저는 삼 점 오 점. 흐말님 삼 점 오 점.
저 삼 점 오, 삼 점 오.
물개님 몇 점인가요?
얘는 뭐 정, 예, 예.
네, 저 사 점.
저 사 점, 사 점, 사 점.
사 점.
이거 진짜.
러, 예, 사 점. 둘 다 사 점. 어, 럼라님.
럼라님 한마디 해주세요.
누구요, 저요?
네, 럼라님.
러브라이브, 러브라이브.
럼란, 님이 럼라님이세요.
아, 저 사 점 얘기했는데.
아, 럼라님, 아.
사 점이래요.
사 점인 이유 있나요?
네. 아, 이거 그냥, 그냥 알카드보다 더 훨씬 좋은 것 같아서, 네. 알카드도 되게 많이 쓰이는데.
네. 알카드 요즘 많이 <laughs>
아니, 그리고 이거는, 그리고 이거는 만약에 내 필드에 추종자가 깔려있으면요, 일부러 추종자 바, 바, 받고 나서 그렇게 키워도 돼요, 이거는.
그쵸. 이거 상대 추종자가 파괴돼도 일이 올라가고, 내 추종자가 파괴돼도 일이
네, 공격력 엄청 좋아서.
그니깐요, 그니깐요, 이거 이십 올라가잖아요, 이거 만약에 둘 다 파괴되면.
올라가기 때문에, 예. 예, 예. 저, 그래서 좀 생각보다 이거 많이 괜찮은 것 같아서 좀, 좀 후하게 줬거든요. 이거 뭐 박뱀에도 뭐 임프창병 육 턴에 내서 진화시키고 때린 다음에 그래도 상대방이 안 죽어 있으면 확인 사살로 이거 내서 조질 수도 있고, 컴뱀에도 뭐 칠 코 사 육 질주로 넣을 수도 있고요. 또 애초에 사 플러스 알파기 때문에 자, 포텐셜이 충분한 카드예요, 이건.
요거는 어그로도 많이 끌려서 네, 점수 좋게 줬습니다.
예, 예.
음.
다음은 폭풍의 뱀. 출격 폭풍의 뱀 한 장을 전장에 소환.
아,
복수 상태라면 이 효과를 전장이 가득 찰 때까지 반복.
캬.
뭐야, 이거 미쳤잖아, 이거.
캬.
아, 이거.
<laughs> 야,
캬. 뽕맛 지린다, 진짜, 이거.
아니, 뽑아 미쳤는데, 이거?
오닉시아가 자기, 오닉시아가 오닉시아를 잔뜩 뽑-, 뽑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기본 오오오인데 복수면은 메운다는 거죠, 필드를.
오, 다섯 개가 되는 거죠.
근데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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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메타, 이거 판도카드 선언합니다, 이거.
어?
뭐야?
미친 것
판도예요 이거?
<laughs>
같은데?
어, 미쳤어요?
어? 어,
몇 점이에요 그래서?
이거 판도카드 선언합니다.
너무 하시는 것 같은데, 너무?
이거요? 사 점 오 점이요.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음.
아니, 이거 진짜, 저는, 저는 이거 넣고 돌려봐야겠다. 이거 넣고 돌려볼게요.
아니,
저는 사 점
블러드문 폭풍의
저는
드릴게요.
뱀.
그러면 반대해서 함정 카드 선언하고 영 점 오 점 줄게요. 이딴
함정이에요?
와, 여기서
쓰레기를 왜 쓰지?
아,
함정 카드는
그거를.
밸런스 맞추시네.
아닌데 이거?
아, 진짜 함정은 아닌데.
아니, 함정카드, 이거 어떻게 함정카드예요, 이게.
아, 일단 알겠습니다.
아, 아니, 블러드문이 있는데?
아니야, 설득하지 맙시다. 설득하지 말자.
아니, 블러드문이랑 벨페고르랑 이런 게 있는데? 어떻게?
아, 얘, 빨리 얘기, 얘기해보세요, 빨리.
아니, 수호도 없고 그냥 생 오호짜리는 팔 턴에 오 짝 깔린다고 별로 안 좋아요.
함정인 이유, 함정인 이유.
그리고 복수 상태면 기본적으로 체력이 적다는 거고, 블러드문 같은 거는 좀 이, 이거랑 같이 쓰려고 늦게 내면 앞에서 내 본, 리더 체력이 많이 깎여 있고, 그렇다고 삼 턴에 내면 팔 턴 전에 끝나 있어요.
그래서 이 카드 진짜 함정 카드 같은데? 포장 좀
블러드문 오,
아니 이거
잘했는데
아니, 블러드문 오 코에 내도 얘랑 같이 쓸 수 있어요.
아니 이거 테미스 안, 안 하면 처리 못해요 이거.
아니 근데 이거는 복수가 아니어도 기본적으로 오 두 개 나오고, 그리고
맞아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컴뱀이라는 덱 자체가 되게 value가 한 장에 몰빵을 많이 하고 작은 카드들로 힐 많이 하면서 버티는 그런 형태인데, 고코에 결국 몰빵한다는 게 막 바하무트 뭐 하나, 사탄 하나 이런 식으로 넣어서 몰빵하거든요.
그쵸.
그래서 요런 카드 있으면은 예, value 한 장으로 value up 하는 데는 굉장히 기여를 많이 해줘서 사 점 드렸습니다.
예, 예. 네, value를 많이 끌어올릴 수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예, 저도 사, 저 사 점 오 점 줄게요. 저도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어, 그래요?
아니 이거 테미스랑 금파조 아니면 와 이거 못 지우는데?
네.
바하무트 십 퍼센트 나오고.
그러니까 저도 저도 사 점 오 점.
네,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이게 그 바포맷인가? 그 줄여온 거
네, 맞아요. 제가 지금 그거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네네.
있잖아요. 네, 그거를 같이 가져오고 그거 터트리고 또 two pick.
바포맷으로 오 코로 낼 수 있어.
와, 오 진짜네?
진짜 이게 최강 two pick 최강자입니다 이게 진짜.
와,
아, 그건 인정합니다.
아니 다 투픽
어, 또 투픽, 투픽 제가 <laughs>
와 이거 또 저택이야?
최강자라고 해.
또, 투, 또 투픽이에요?
아니 솔직히 이거는 투픽 최강자 인정하는데 지금까지 너무 막 남발했어 그 말을.
아 진짜. 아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에 딱 붙여줬어야 되는데.
<laughs>
어.
좋아요, 이거.
너무 못 아꼈어.
와 이거 진짜 좋다. 와. 아니 뱀파이어 미쳤다.
아, 제가 초반에 이거 컴뱀이 카드 조금만 붙어주면 진짜 붐이 옵니다라고 얘기했는데 너무 잘 붙어주고 있어, 지금.
아니 컴뱀 일 티어 예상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뱀파이어를 봤는데 지금 약간 컴뱀 붐이 오는 것 같아요. 느낌은 확실히.
예, 예, 예.
아니 그냥
블러드문부터
뿌듯하다.
어그로도 좋고 미드도 좋고 컴뱀도 좋아요.
시작해서 네.
그냥 뱀파이어 붐이 와요 이거는.
뭐 박뱀이 얻은 거는 벨페고르랑 카오스십 정도?
예.
뭐 근데 뭐 아무튼 컴뱀이 힘 많이 받았네요.
예, 진-, 아무튼 많이 좋은 것 같다.
네.
예.
맞아 맞아.